아, 꼭 말을 안 들어요 저거. 이륙하지 말라니까.
메이데이! 메이데이!
식세코들 고도를 유지할 수 있나?
안 되겠다! 추락한다!
이런 빌어먹을 못 보겠어.
폭스 액추얼, 구조선을 보내야 하나?
공중지원이 안 되니까 힘든 거지 빠져나가기가.
아니다. 이미 늦었다. 스파르탄, 듀발 원사다.
듀발 원사?
일단은 현 상태를 유지하는 걸 목표로 하지. 저쪽에 민간인 오천 명이 있다.
네가 마스터 치프 해라.
그런데 코버넌트가 우리 미사일 포탑에 붙어서 말이야.
네가 마스터 치프 아니야?
포탑을 작동시키고 중앙 터미널을 향해 발사해줘. 알겠나? 저놈의 초계함을 너무 오랫동안 놔뒀어. 처리해줘.
애군들, 외계인 자식들을 우리 해안에서 몰아내자.
이 새끼 보통이 아닌데?
다시는 이러지 마십시오.
와, 원, 원사 짬밥이라건가? 자, 디엠알 탄 채우고.
이쪽은 깨끗하다. 모두 이상 없어.
야, 내 몽구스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뒤에서 아무도, 아무나 타지 마. 아무도 타지 마. 타지 말라고 했어. 타지 마. 뒤에 한 명 이렇게 타면 승질 나거든.
폭스 액추얼, 민간인 수송선 세븐 에코 삼이다. 그쪽만 준비되면 출발하겠다.
알겠다. 세븐 에코 삼 준비 중이다.
야, 하지 마. 아, 아파. 음, 저것들이. 자, 자, 놈들이 오기 전에 대공포.
그게 첫 번째 미사일 포탑이다. 가동시켜.
대공포하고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첫 번째 포탑 가동. 다른 하나는 북쪽에 있다.
어?
코버넌트가 격납고 앞까지 왔다. 민간인과 부상자들이 타고 있다. 당장 출발해야 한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세븐 에코 삼. 스파르탄이 처리해줄 거다.
하나만 더 키면 된다. 기다려라. 엄마야. 여기서 잘해야 되지. 정말 잘해야 되지. 좋아. 타이밍이야. 문제는 타이밍이라고. 야, 야, 누르고 도망. 제, 예. 저 새끼도 망치 가지고 있지?
좋았어. 포탑은 준비됐으니 어서 동쪽 건물로 가서 미사일을 발사해.
자, 이제 미사일만 발사하면 끝납니다.
코버넌트가 안으로 거의 들어왔다.
아주 지금 스무스하게 잘 되고 있어.
진정해라, 에코 삼. 상공에 아직 적 초계함이 있다.
엄마야, 하지마. 아, 야, 비켜 이 새끼들. 일단 내려라. 좋아. 자, 한 번에 올라가자. 한 번에. 자, 오케이.
끝이다.
좋아.
놈들이 들어왔다.
알겠다. 스파르탄 빨리.
이래서 꼼수를 이 막 쓰면 안 됩니다, 이게.
기다려라, 세븐 에코 삼. 스파르탄이 처리해줄 거다.
어? 내 차 어디 갔어? 와, 세이버 여기 됐어? 와, 망치로 후리면 나 한 방에 죽, 죽일 줄 알았지. <laughs> 미친 몽고스. 와, 저 망치 있는데 쟤 어떡하지? 와, 얘도 망치야. 아, 이 새끼 망친. 자, 이걸 이렇게 돌면, 자, 이걸 누르고, 자, 자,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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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포탑은 준비됐으니 어서 동쪽 건물로 가서 미사일을 발사해.
와.
코버넌트가 안으로 거의 들어왔다.
야, 제대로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진정해라, 에코 삼. 상공에 아직 적 초계함이 있다.
아까는 저리로 중앙으로 가서 좀 위기였지만, 이번에는 아주 알맞은, 어, 이쪽 오른쪽부터 가면 절대로 들킬 수가 없지. 놈이 오기 전에.
끝이야. 놈들이 들어왔다.
알겠다. 스파르탄 빨리.
아, 젠장, 여기로 올라오면 어떡해. 너무 과도했어. 이걸 눌러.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가동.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이제 이륙해도 좋다. 어서 이륙하라.
제발 동영상 나와라. Thank you. 어! 아, 다 죽여버릴 거야. 다 죽여버릴 거야. <laughs> 어떻게, 아, 아, 영 점 오 초만, 영 점 오 초만, 영 점 오 초만 됐어도. 아, 이럴 수가. 그래, 저기서 그거 갖고 왔어야 됐어. 망치가 아니라 그걸 갖고 왔어야 된다고. 로켓을.
끝이야. 놈들이 들어왔다.
됐다, 먼저 눌러.
알겠다. 스파르탄 빨리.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들어와. 그 돼지 어디 있어? 저기 있네.
미사일 방어 시스템 가동. 이제 이륙해도 좋다. 어서 이륙하라.
이래서 또 여기서 전투할 걸 삼십 분을 아꼈다.
민간인 수송선 이륙한다. 당신 덕분에 살았다, 스파르탄.
반복한다. 여기는 노블 투, 노블 식스, 노블 파이브 응답하라.
여기는 식스. 말씀하십시오.
잔해 신호는 한 시간 전에 감지했지만 위험해서 통신할 수가 없었다. 코버넌트가 도시를 완전히 장악했어. 조지는 아직 찾지 못했다.
그는
죽었다.
알았다. 스타포트의 상황은 어떤가?
모두 탈출했습니다.
알았다. 이쪽으로 올 수 있게 준비하겠다.
존나 시크해.
이제부터는 좀 슬픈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 그 도시가 이제 점령, 점령된 후야. 어, 이제 군인들만 남았어. 뭐 자석이야? 틱 하고 붙네.
대위, 보고는 나중에 받겠다. 코버넌트가 사령부와의 송신을 두절시켰어. 개시 반격작전에 자네의 도움이 필요하다더군. 살아와서 기쁘다.
혼자 와서 죄송합니다.
헛되이 하지 말게.
존나 시크해. 아, 이 남자 성우가 어, 지난번에도 내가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대위, 다시 비행 준비를 하도록. 펠콘으로 출격한다.
그 성우들도 이제 위계질서라는 게 좀, 좀 세가, 세대.
코버넌트가 도시 여기저기에 통신 방해 장치를 설치했다. 내가 장치를 찾으면 그쪽에서 날려버리도록.
그래가지고 후배들을 좀 때렸습니다. 예. 카터의 성우가 후배들을 좀 때려가지고 그 한동안 안 나오셨지? 그러다가 여기 나오시더라고.
잠깐 식스. 아군 보병부대 하나가 병원이 공격당한 뒤 연락이 끊겼다. 좌표를 보내겠다. 보병들의 임무를 끝내고 방해 장치를 파괴하도록.
아, 여기는 좀 스킵할 수 있는 게, 아, 이쌍 하지마 하지마. 병원으로 가자.
성우들은 난 돈 얼마 받을까? 편당으로 받나? 아니 월급을 받을까? 궁금해. 성우들이 돈을 얼마나, 얼마나 벌지? 왜 일본 같은 데는 성우가 되게 대접받잖아. 근데 요즘에는 우리나라 성우들이 이제 더빙 외화들이, 그러니까 더빙 외화들을 좀 잘 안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무래도 애니 쪽으로 거의 빠져가지고 더빙을 예전보다 이제 많이 할 그게 없나 보더라고. 이렇게 흥분을 했지 애들이. 일단 초딩들 먼저 없애주고. 아, 쟤를 먼저 죽여야 돼. 얘가 방어막을 여기 숨어있네? 좋아. 방어막은 없어졌지.
두 시, 열 시 방향의 적입니다. 저쪽으로 가실 때까지 제가 엄호하겠습니다.
저쪽 문입니다. 어서 가십시오.
여기 내려가는 길이, 어. 뒤로 돌아라. 뭐야, 아야! 아, 저 방패 저거. 여기만 지키면 되는데. 패드 감도가 좀, 좀 높은 것 같은데, 이거? 아, 이 새끼. 하이바. 저 바보들, 지네끼리.
브루트입니다. 물러나 이 돼지 자식들아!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니들러 가진 사람 더 없나? 니들러가 좋은데. 디엠알. 아니, 디엠알. 아, 미친 맷집. 피똥 싼다.
니들러 내놔라. 열일곱 발? 여기 좀 까다로워. 아, 여기는 뭐 크게 제낄 데가 없어가지고, 음... 그냥 열심히 하면 된다. 열심히 싸우면 돼.
물러나라고, 이 돼지야!
덤벼 보시지.
공격받고 있다.
아, 쟤 말투가 왜 이렇게 웃기냐?
저기 방해 장치가 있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잠깐, 방해장치가 문제가 아니야. 그럼 먼저 가지고 니들러, 니들러. 아, 얘는 니들러 가진 애들이 왜 이렇게 없지?
죽었어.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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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이게 이거라도 있으면 다행이지. 자, 방해장치 없애고 이제 여기서 잘 나가기만 하면 된다.
노블 식스, 노블 투다. 병원에 설치된 방해장치가 사라진 걸 확인했다. 수고했어. 이제 펠콘으로 귀환한다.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다가 얘네들이 인식해서 총을 막 쏠 때 쫙 달려서 한 번에 딱, 딱, 딱 제꼈어.
노블 식스, 노블 투다. 그쪽에 적이 나타났다.
여기만 잘 제끼면 돼. 여기선 지그재그로 가면서, 잠깐, 쟤 둘은 없애지.
제트팩 부대다.
좋았어. 여기서 빨리 뛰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역시 닭돌이야.
제게 놈들이 날아온다.
닭돌로 깨야 돼. 뭐 아구, 아구는 뭐 지네들이 알아서 하겠지. 자, 총 세 개를 해야 되는데 어려운 거 하나 끝냈고 나머지 두 개는 쉽습니다. 제일 어려운 이게 랜덤이거든? 와, 유리화. 지금 소리 나지? 저 assault carrier가 있지 않니?
사령부, 오디에스티 제십일 부대 소속 벅상사입니다.
벅상사.
들린다, 복상사. 말하라.
부하들이 노볼루스 타워에서 교전하다 천장이 무너져 고립됐습니다.
벅상사 누군지 아, 아 모르는 사람이 있겠구나.
부하들을 꺼내와야 합니다.
알겠다. 노블 식스가 상사의 펠콘을 지원해줄 거다.
저거야, 저거. 저게 행성 유리화 과정이야. 저 레이저 빔을 이용해서 여길 전부 다 황폐화시키는 거지.
벅상사가 오디에스티에서 나오는 애야. 오디에스티 주인공. 베로니카하고 둘이 나중에 키스하는 걔네들. 벅상사가 원래 리치 행성 전투에서 전투를 하다가 탈출한단 말이야. 그 탈출을 시켜주는 게 바로 나지. 이 안에 벅상사가 탔지? 오, 갑자기 급강하. 그냥 업혀가자.
명주!
아, 뭐야. 야야, 어디 가냐. 같이 가자.
어자!
둘 다 살았지? 얘네들은 그나마 나은 거야. 원래는 마스터 치프가 만약에 탔던 모든 거는 모든 탈 거, 비행기, 차 전부 다 다 터집니다.
<laughs> 아프지? 다 죽여주지!
얘네들은 그래도 괜찮지. 마스터 치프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병사들한테 악마 같은 존재지. 일 편에 보면 마스터 치프한테 병사가 그러잖아. 치프, 우린 살 수 있겠죠? 어깨를 딱 두들겨 줍니다. 하지만 다 죽지. 못 살지. 추락해서 마스터 치프만 혼자 살고 나머지는 다 죽어.
모두 없앴어.
그리고 코타나가 같이 탔던 그것도 다 박살나고. 뭐 코타나야 뭐 마스터 치프 이렇게 뒤통수에 달려있으니까 뭐. 좋아. 벅상사 얼굴이나 보자. 봐봐, 오디에스티, 어, 오디에스티 헬멧 쓰고 있잖아. 벅상사 잘가.
모두 해치웠다.
신세적군요, 스파르탄. 지옥에서 봅시다.
저 지금 악담을 저거 웃긴 새끼네 저거. 지옥에서 보자니. 다음은 저기가 됐으면 좋겠다.
사령부, 포찰리 둘칠이다. 지연만 한다. 들리나?
말해라.
현재 바이런트 텔레콤 타워에 있다. 헌터가 통신망의 장치를 지키고 있다.
아, 헌터맨 이쪽이네.
알겠다. 지원을 보내겠다. 노블 식스, 바이런트 타워 좌표를 보내겠다. 가서 보병들을 도와줘.
좌표 보낼 필요 없습니다. 길 압니다.
바로 거기라도 할 수 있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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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포탑 제거.
누가 훈장 더 많이 따라 보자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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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새끼가 돌았나?
얼마든지 쏴주마. 쏠 녀석들이 아주 많고.
됐어, 내려. 헬기 터지면 안 돼. 헬기 터지면, 근데 물론 헬기 터지면 다시 부를 수는 있어. 죽은 다음에. 여기도 조심해야 되지. 여기는 타이밍이다. 타이밍이 숨...
어, 델타! 후퇴하라! 후퇴! 방어 대형으로!
여기서 싸우면 또 십몇 분을 낭비하니까.
가십시오. 엄호하겠습니다.
여기 헌터가 많잖니?
엎드리십시오. 좀 더 버텨야 합니다.
자, 잠깐 지금 뛰지마, 지금 뛰지마. 자, 이때다! 살짝 피해! 좋았어. 잘 피했어. 자, 빨리 이거 누르고. 좋았어. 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뛰어! 자, 도망! 어, 엄마야! 자.
장치 파괴 완료. 잘했다, 노블 식스. 이제 팔콘으로 귀환해.
여긴 이제 괜찮습니다. 그만 가보십시오.
와, 헬기 지금 연기 나는 거 봐.
여기는 위스키 삼아홉, 즉각 지원 바랍니다.
위스키 삼 아홉 말하라.
탈출 준비 도중 장거리 쉐이드 포탑에 포위됐습니다.
알겠다. 대위, 좌표로 이동해 쉐이드 포탑을 제거해.
와, 이것도 해야 돼? 그니까, 원래 임무 세 개, 랜덤 임무 두 개네? 연기 나는데?
얼마든 좋아라. 좋아, 좋아.
세 개. 그나마 쉬운 거다. 하나.
계속 쏘라고 친구들.
됐습니다.
이제 안전한 것 같습니다, 스파르탄. 고맙습니다.
지옥에서 만나자. 다음은 저기겠지? 어, 하지마, 하지마. 지금 헬기가.
메이데이! 메이데이! 세븐 델타 하나 아홉!
여기는 절대 정면으로 들어가면 안 돼.
지원을 요청한다!
하나 아홉, 상황 보고하라.
여기는 뒤로 들어가야 돼.
방해 장치를 찾았는데 공격당하고 있다! 당장 지원 바란다! 사이노비에트 센터! 아!
팬텀이 온다.
델타 하나 아홉, 내 말 들리나? 세븐 델타 하나 아홉, 응답 바란다. 식스, 가서 가능하면 병사들을 돕고 방해 장치는 반드시 파괴하라.
어, 스무스하게 들어왔어? 어, 안 돼, 안 돼.
이제 마지막 장치야.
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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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
이제 거의 다 됐어.
왜냐면 저기 앞에 저기 존나 많잖아. 원래 저기로 들어와야 된다고. 이러면 시간을 정말 많이 단축할 수 있지. 왜냐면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서 얘네들을 파리를 안 죽이고 나올 때 밖에 나가보면 걔네들이 다 없어져. 자동으로.
이제 거의 다 왔어.
이게 마지막이구나.
파괴하도록.
그리고 여기서 뛰면 안 돼. 걸어가야 돼. 파리가 나와도 걸어가야 돼.
함정이다. 어서 거기서 나와!
오르막길이 끝날 때 뛰어!
이제 열 신호도 깨끗하다, 식스. 펠콘으로 귀환해 추가 지시를 기다리도록.
됐다. 이러면 여기 앞에 다 없어집니다. 사라졌잖아. 컴퓨터는 저기서 싸움을 아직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나봐.
노블 리더, 노블 투입니다. 방해 장치를 모두 제거했습니다.
알겠다, 노블투. 새 명령이다. 모든 병사는 해군 정보부 본부에서 탈출한다. 명령 확인하라.
명령 확인합니다.
꼼수라니. 아니 뭔 꼼수야.
해군 정보부.
노블투! 노블투! 상황 보고하라.
코버넌트가 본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제 신호를 추적한 모양입니다.
당장 탈출해라.
알겠습니다. 노블 식스, 이쪽으로 와서 탈출용 펠리칸 엄호를 바란다. 당장 이리로 와줘.
새끼들 다 죽여버릴 거야.
적을 찾았다.
사령부 위스키 삼 호입니다. 해군 정보부 건물 근처에 장거리 쉐이드 포탑이 있습니다.
즐기라.
펠리칸들이 위험할 듯한데요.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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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알겠다, 위스키 삼 호. 노블 식스, 쉐이드 포탑을 해치워.
지금 가고 있잖아요.
적이 옵니다, 세!
그래, 계속 와보라고.
쉐이드 포탑을 제거했다.